오늘 해볼 게임 Harbingers 종말의 끝없는 전쟁입니다. 전략 RPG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이 게임이 사실은 소프트 런칭으로 해외에 먼저 출시되었다가 글로벌 출시가 되어서 한국에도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된 게임이긴 한데 그래도 한국에 출시한 만큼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렉산더. 전략 RPG라고 소개는 되어 있지만 사실 이 게임은 방치형 RPG를 기반으로 둔 게임입니다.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되며 캐릭터 옆에 표시된 숫자의 순서대로 행동하게 되죠. 공격할 때마다 에너지가 차오르는데 에너지를 소모하여 캐릭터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킬 연출에는 약간은 화질이 구진 쓰리디 그래픽과 일러스트가 등장하는데 나름 봐줄만 합니다. 이외에도 캐릭터마다 총알이 있어서 세 개의 총알이 보이면 캐릭터 개인 스킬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스테이지 클리어 정도에 따라서 방치하면 얻는 자원의 양이 늘어나고 이전 스테이지는 다시 깰 수 없이 앞으로 쭉쭉 나가는 형식의 방치형 게임인 것이죠. 캐릭터는 일단 뽑기를 통해 획득하게 됩니다. 일반 뽑기에선 S등급의 캐릭터까지 등장하고 그 확률은 이 퍼센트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처음엔 십 연뽑 삼십 번을 제공하고 있으니 여기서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가지고 시작하는 게 가능합니다. 솔직히 제가 게임을 하면은 역캐만 뽑는데 이거는 참을 수가 없네요. 캐릭터의 성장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레벨업입니다. 레벨업을 위해선 경험치를 먹여야 하는데 이 경험치는 기본적으로 방치하여 획득하게 되고 스테이지 클리어나 일부 컨텐츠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비입니다. 장비는 총 여섯 개까지 끼워질 수 있으며 장비엔 등급과 티어가 나눠져 있고 골드를 사용하여 강화도 따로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별자리판입니다. 별자리판에선 해당 캐릭터의 속성을 올려줄 수 있으며 대량의 돈과 캐릭터 조각 등이 사용됩니다. 게임의 컨텐츠를 살펴보면 탑 올라가기 형식의 탐색이 있습니다. 정해진 적들을 잡고 정해진 보상을 얻을 수 있으며 일정 기간마다 진행도가 초기화되어 최초 클리어 보상 이외의 보상들을 주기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재난의 대지는 보스 레이드입니다. 하루에 두 번까지 무료로 칠 수 있으며 따로 전투화면은 안 나오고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알아서 때립니다. 순위에 따른 보상이 주어지고 보석을 소모하여 더 때리기가 가능하죠. 도시괴담은 열두 개의 팀을 상대하는 던전입니다. 한 팀을 격파하고 나면 세 개의 보상 중 하나를 골라 팀에게 버프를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전투가 끝나도 캐릭터들의 체력이 채워지지 않으므로 자신의 모든 캐릭터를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죠. 스트리트 파이터는 피브이피 시스템입니다. 말 그대로 스트리트 파이터 투의 캐릭터 선택 화면처럼 되어 있으며 물음표를 누르면 랜덤하게 다른 유저와 맞붙게 되죠. 어둠의 사냥터는 다른 유저와 파티를 맺고 적을 격파하는 곳입니다. 매일 두 개씩 사냥터가 열리고 난이도에 따라 보상 아이템의 티어가 상승하게 되죠. 시험의 필드는 네 개의 진영으로 나뉘는 던전입니다. 각 던전은 해당 진영과 동일한 캐릭터만 출전 가능하며 금일 특별 드랍에 해당하는 캐릭터를 출전시킨다면 조각을 추가로 획득 가능합니다. 현상은 아이템을 주워먹는 긴 탐험 스테이지입니다. 좌우로 나뉜 곳에서 우리는 선택하여 아이템을 먹을 수 있고 간혹가다 적을 마주쳐서 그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캐릭터들의 체력이 유지되기에 모든 캐릭터를 이용하여 공략해야 하고 나름대로 스토리가 있는 데다 엔딩까지 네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대략적으로 살펴봐도 방치형 게임 기반이라고는 하나 생각보다 많은 컨텐츠들을 넣어놔서 그저 방치만 해선 성장할 수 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게 생각하면 할 게 많아서 나쁘지 않다고도 볼 수 있죠. 그리고 수집형 게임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건 캐릭터들의 퀄리티인데 이 게임의 독특한 일러스트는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고 쓰리디로 표현된 캐릭터도 그냥저냥 봐줄만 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방치형 게임 전투를 따르고 있으나 캐릭터 스킬마다 컷신을 넣었다는 것도 좋게 봐주고 싶네요. 진영을 네 개로 나누어 캐릭터들의 시너지를 넣어놨고 아이템마다 효과를 달리하여 이 또한 전투에 영향이 가도록 해서 나름 전략적 면모도 보입니다. 기본적인 시스템만 살펴본다면 굉장히 완성도 높은 게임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저는 사실 이 게임의 극히 일부만을 보여줬을 뿐이고 보통 게임이 아니란 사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이 게임이 수집형 게임이란 점입니다. 캐릭터를 모아야 맵을 깨고 컨텐츠를 즐길 수 있겠죠. 초반에 삼십 번 선별 뽑기를 제공해서 S등급을 하나 챙겨갈 수 있다고는 하나 뽑을 수 있는 S등급의 영웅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초기 S등급 선구자로 구분되어 일반 뽑기에서도 얘네들만 뽑을 수 있게 해놨죠. 하지만 추천 덱 구성만 살펴봐도 같은 진영에 다른 S등급 친구들이 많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진영 뽑기에서 일부 얻을 수 있으며 진영 뽑기를 하기 위한 티켓은 일반 뽑기 십 연차를 통해 획득하게 됩니다. 티켓이 있더라도 S등급을 뽑을 확률은 오 퍼센트라서 정말 운에 맡겨야 하죠. 게다가 여기에서도 등장 안 하는 S등급이 더 있습니다. 이런 캐릭터들을 가장 확실하게 얻는 방법이 있었으니 게임 도중에 뜨는 팝업 창을 통해 결제하면 그 캐릭터를 즉시 획득할 수 있습니다. S등급 이외에도 도움되는 요소들이 팝업 창을 통해 등장하며 시간 안에 구매하도록 요구하고 있죠. 사실 이후에 한정 뽑기가 등장하여 팝업 말고도 뽑기를 통해 획득 가능하긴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S등급이 등장할 확률은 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한정 뽑기까진 그렇다 쳐도 더 사악한 수집 방법이 있었으니 대놓고 보석을 들이부어서 완성시키는 현질 캐릭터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백기란 캐릭터는 보석을 넣을 때마다 조각을 뱉어서 그 조각으로 완성시키는 캐릭터입니다. 캐릭터 관련 퀘스트가 존재해서 완성시키면 급격하게 강해질 수 있죠. 근데 이 게임엔 승급 시스템이 존재해서 S등급보다 더 올리고자 한다면 승급을 거쳐야 합니다. 승급에는 해당 캐릭터의 조각이 필요하고요. 백기는 특이하게도 보석을 넣어야만 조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친구를 에스에스 등급까지 키우려면 막대한 보석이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승급에만 조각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별자리판에 색칠할 때도 조각이 들어가니 보석이 남아나질 않겠죠. 더 심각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캐릭터를 얻었다고 해서 전부가 아니기 때문이죠. 캐릭터가 장착하는 장비에는 티어와 등급이 따로 나눠져 있다고 앞서 설명드렸는데 세트 효과를 가진 방어구는 그렇다 쳐도 캐릭터의 전용 무기가 존재합니다. 전용 무기는 십 티어로 등장하며 성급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성급을 올리기 위해선 같은 무기가 필요하니 수많은 전용 무기가 갈려나갈 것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백기 같은 경우 보석을 지르면 보상으로 전용 무기를 던져주긴 하는데 다른 캐릭터들은 과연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답은 역시 뽑기였습니다. 캐릭터 이외에도 장비 뽑기가 따로 존재해서 오 점 오 퍼센트 확률로 전용 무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전용 무기는 태생 A급인 캐릭터들 것도 존재해서 중복으로 획득하기가 힘들지도 모르겠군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시스템인 랭킹 이벤트가 있습니다. 랭킹 이벤트에선 특정 캐릭터의 조각을 제공하는데 역시나 여기서밖에 얻을 수 없는 캐릭터입니다. 일 등을 제외하곤 조각을 쥐꼬리만큼 주어서 일 등만 계속 보상을 먹는 구조라 과금 경쟁이 되는 부분이죠. 마지막으로 초과금 게임에 빠져선 안 돼 VIP 시스템이 있습니다. 방치형 게임이라서 VIP 레벨이 높으면 방치자원 획득량이 증가하고 레벨 달성 보상으로 인해 좀 더 편한 게임 진행이 가능해지죠.
정리해보자면 게임 자체는 생각보다 할만할지도 모릅니다. 냅두면 성장하는 방치 시스템에다가 캐릭터들의 일러스트 상태도 양호했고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방치 이외에도 즐길거리가 있다는 점이 어필 포인트겠죠. 다만 모을 수 없는 캐릭터들과 캐릭터만 모아선 성장이 안되는 시스템, 너무나 깊숙이 퍼져있는 과금 시스템들은 라이트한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적합하지 않을지도 모르겠네요. 어찌됐든 초반에야 성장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겠지만 급격하게 강해지는 적 앞에서 과금 없이는 강해지지 않는 자신의 파티를 바라봐야 한다는 게 이 게임의 최대 장애물로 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졌냐? 질러 임마. 다양한 역사적 인물들을 끌고 와서 캐릭터로 만든 시도는 이미 많이 봐왔으니 그렇다 쳐도 이런 초과금 게임에 이순신 장군을 넣는 건 조금 그렇다 생각이 들었던 다 아는 사람들만 나오는 방치형 RPG Harbingers 종말의 끝없는 전쟁이었습니다. 여기 왜 있는 거야? 빨리 탈출해! 뭐하는 짓이야 여기서?